네, 안녕하세요. 쭈니입니다. 오늘 뭐 한다면 겨울 롤링스카이 겨울입니다. 그럴 겁니다. 아, 어떻게 끼는 보이세요? 이거 오른쪽으로 가져주시고 이거 아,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여기에서 움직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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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크게 놓아주시고 조심. 가가가가가가가 뚝뚝뚝뚝 해주시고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여기서 움직이. 체코분들 조심하세요. 여보세요. 여기 조심하시고. Oh my god, 슬퍼. 보수 먹지 마세요. 그냥 오가 개코 보수 먹지 마세요. 어, 어쩌게. 아, 실수. 실수요. 와, 이거, 이거 어떻게 낀. 엉게 못 뛰. 음, 음, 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여기서 가만히 있지 마시고 그냥 빨개. 꿍구구 빨개. 붕붕붕. 띵띵띵띵띵띵띵띵. 안겨모디디디디디디디디. Oh my god, 여러분요. 조심하시면 됩니다. 어, 어. 여기에서 죽었죠? 오, 아이. 아이, 쳤나봐. 어, 근데 이거 낄 때까지는 해야죠. 아, 너무, 아, 너무, 아, 제가 너무 못합니다, 이거. 저, 저도 이 팔십육 킬까지 있어요. 근데 이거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디디디디, oh my god, oh my god. 안개 모띠 딩딩딩딩 안개 디딩디디. 어, 안구디 구독해주세요. 제가 일 단계는 <laughs> 이렇게 팍 파이어합니다. 이렇게 피해주시고 피해 피해 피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다 고고. 어, 여기 보조 먹지 마세요. 어쩌 먹으시면 죽, 죽습니다. Oh my god. Oh my 한사포? 여기에서 그냥 왔어뚜. 그래서 oh my god 였군요. 어, 여기서 조심해야 합니다. 어, 오, 오. 어, 드디어 깼습니다. 드디어 깼습니다. 드디어 깼습니다. 드디어. 제가, 제가 이걸 못 깼습니다. 원래. 근데 이걸 깼다니. 와우. 사 분 컷 했네요. 사 분 컷. Oh my god, 슬램. 여기까지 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